시험도 빨리 보고 시험도 끝까지고 함수 다 이렇게 나와. 함수 다섯 문제, 유리함수, 무리함수 합쳐서 한 일곱 문제, 경우에서 한 여섯, 일곱 문제, 여섯 문제. 그 경우에서 일 번 문제가 뭔지 알아? 금액 오백 원짜리, 백 원짜리. 그 <laughs> 방법에서 A 집어넣고 금액에서 B 집어넣고 뭐 A 플러스 B 백 퍼센트 나온다 그거는. G를 선생님이 F에다 넣으랬잖아, 그죠? G를. 그러면은 처음엔 이거를 봐야 돼. 그럼 범위가 정확하게 좀 영부터 일까지 이렇게 x가 영부터 일까지는 치역이 어떻게 돼요? 이것만 본다면, 지엑스만 보면 여기서 영부터 일까지의 치역은 어떻게 돼? 어디부터 어디야? 그렇지, 여기서 치역은 영부터 일이지. 선생님이 그랬잖아. 이 영부터 일이 이 치역이 정의역으로 이렇게 내려온다고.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원래는 정석으로는 이렇게 돌아가겠지, 이렇게. 그러면은 여기다 넣어주는 거지. 자, 무슨 얘기냐? 얘가 일로 가고 요 놈이, 요 놈 있지, 요 놈, 요 놈이 이렇게 가는 거지. 자, 봐봐. 영부터 일이지? 영부터 일이면, 자, 갑니다. 이렇게 회전하겠지, 이렇게. 치역이, 다시 한번 정리할게, 마지막으로. 치역이 영부터 일이야. 그럼 영부터 일이 이렇게, 선생님 손가락 봐봐. 이렇게 돌아가고 정의역으로 바뀐다고, 이렇게. 그러면은 이거는 여기다 넣어줘야지. 그럼 빠르게 요거 함수 구해주면 이쪽은 y는 이엑스지. 노란 거만 봐봐. 그리고 이 친구는 이쪽이야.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지. 이거를 여기다 넣어줘야지. 그러면은 식이 어떻게 돼? Y는 얘를 통째로 여기다가, 그러면 여기다 넣어주면 마이너스 이엑스 두 배 플러스 이. 그쵸? 이걸 빨리 그리면, 자, 선생님 영부터 일까지만 그릴 거야. 그러니까 y절편이 이고 y절편이 일이지. 그럼 얘가 이렇게 생기겠지, 지금. 그쵸? 자, 선생님 여기도 한번 해볼게. 요 파란 걸로 해볼게. 요번에는 x가 요번에는 일부터 이야. 그럼 일부터 이의 치역은, 자, 지엑스에서 일부터 이까지는 치역이 영부터 이죠. 영부터 이지. 그럼 이 영부터 이가 치역이 영부터 이가 이렇게 영부터 이가 얘가 정의역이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근데 얘는 이 함수랑 이 함수는 다르잖아. 그러면은 여기서 잘라서 이 반토막을 이렇게 잘라. 그럼 여긴가 뭔가 있겠지, 여기 가운데가.
그럼 일하고 이의 사이는 몇이야? 이분의 삼이죠. 이분의 삼까지만 파란 거만 봐봐. 이 일부터 이분의 삼까지. 그럼 여기를 바꿔야 되겠죠. 일부터 이분의 삼까지는 치역이, 자, 치역이 영부터 일이잖아. 그럼 얘가 또 자, 이렇게 와서 이렇게 들어가야 되겠지. 이렇게. 그러면은 요 함수를 파란 걸로 쓸게요. 요 함수가 기울기가 이, 이엑스 y절편이 마이너스 이야 해보면 이 파란 거는 우선은 여기다 먼저 처음에 넣어줘야 되겠지. 그러면 이 친구를 이따 마지막 정리할게. 여기다 넣어주면 답은 두 번째 y는 두 배 사 엑스 빼기 사. 두 번째가. 자, 라스트 세 번째는 이분의 삼부터 이는 치역이, 자, 치역이 일부터 이잖아. 치역이. 그럼 이 일부터 이가 요렇게 들어가야 되겠지. 이거는 함수가, 자, 빨리 해볼게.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야. 얘가 얘가 그러면은 요놈 요놈이 요로 들어가야 되겠지. 그죠? 어, 그러면은 그러면 선생님 여기다 좀 이따 한 번만 더 그릴게요. 요거 식만 우선 써보자. 자, x가 이분의 삼부터 이까지는, 다시 이분의 삼부터 이까지는 이 빨간 부분, 이 빨간 부분이 일로 들어가야 된다고. 일로. 여기로. 그러면 y는 마이너스 이 써주고 이엑스 빼기 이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팔. 그래서 이 범위에서는 요걸 그리고, 두 번째 범위에서는 사 엑스 빼기 사를 그리고, 그리고 세 번째 범위에서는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팔을 그려야 되는 거지. 자, 최종 정리. 자, 세, 세 가지로 나눈 거야, 선생님이. 자, 영부터 일까지의 치역만 봐. 영부터 일까지의 치역은 영부터 일. 자, 영부터 일이니까 영부터 일, 여기. 맞아? 그리고 일부터 이분의 삼까지 치역은 또 영부터 일이지. 그럼 영부터 일이니까 또 영부터 일인 여기. 오케이? 이분의 삼부터 이는 이거지. 이분의 삼부터 이는 치역이 일부터 이죠. 그럼 일부터 이가 또로롱 가서 여기로 가겠죠. 여기다 넣어주고 <clears throat> 이 파란색도 여기. 이렇게 생각하면 좀 쉽지 않니? 자, 대입시키면 됩니다. 자, 영 넣어주면 이부터 시작이야. 신영아. 어디서 실수했나 봐봐. 여기부터 시작해서 일 넣어주면 영. 여기. 그러니까 이 친구는 처음에 이렇게.
얘가. 그리고 여기가 이잖아. 그럼 가운데 이분의 삼, 여기가 일이야. 여기다 일 넣어줘봐. 일 넣어주면 또 여기부터 시작하죠. 그리고 이분의 삼을 여기다 넣어봐. 몇이야? 이. 여기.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여기가 이야. 그리고 이분의 삼 넣어줘도 아마 일 거야. 이분의 삼 넣어봐. 이죠. 그 마지막 이. 여기다 이 넣어주면 몇이야?
영.
영. 이렇게. 그래서 답은 f dot gx 함수는 이렇게 생긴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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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으로 한번 풀어볼게. 그리고 정석으로 한번 가자. x 플러스 이분의 x 플러스 이 마이너스 또 음, 플러스 삼이죠. 그럼 y는 x 플러스 이분의 삼 빼기 일. 그죠? 그럼 맞았네. 그럼 마이너스 이라고 점근선이 좀 비교를 해주기 위해서 선생님 빨간 걸로 점근선으로 칠게요. 자, 그냥 점선으로 안 나타내고, 자, 이렇게 있고 이렇게 이렇게 있고, 그리고 삼이니까 여길 기준으로 해서 뭐 이런 식으로 될 거 아니야.
네.
그리고 뭐 선생님이 뭐 영을 한번 넣어보자. x에다 영을 넣어주면 어떻게 돼?
이분의 일 나와요.
어, 빠르네. 자, 영 넣어주면은 여기를 관통하겠네. 여기 이분의 일을. 그러면 대충이라도 한번 그려놓을게. 점근선에서 진하게 뭐 이런 식으로 가겠죠. 이렇게. 그리고 정확하게 여기에 대칭일 거 아니냐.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대칭해갖고 뭐 점근선이 뭐 이렇게, 아이고야. 선생님이 이 노란 거 구하고 P는 막 움직이잖아, 니네가. 그치? P는 막 움직이는데 A를 중심으로 한대. A를 A를 얘를 중심으로 하니까 원이 이렇게 생기겠지. 막 이렇게 이렇게 파장처럼 이런 식으로 생기겠지. 그쵸? 그러니까 정확하게 최소값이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되면 좀 숫자가 좀 커지잖아. 그죠? 그러니까 최단 거리는 어디냐면은 정확하게 여기야. 여기 여기 여기. 최단 거리는 여기. 그러니까는 원이 여기에, 여기에 P라고 나왔냐? P를 지난다 그랬잖아. P가 여기 있으면 원이 굉장히 커진다고 이렇게. 그러니까는 정확하게 최단 거리는 몇 도? 사십오 도로 정확하게 올라가야 돼. 그리고 얘랑 정확하게 대칭이야. 무조건. 요게 점근선의 중심이니까. 그쵸? 그러니까는 이 거리가 어떻게 되, 되면은 반지름이 되는 거지. 근데 이 거리, 이건 어떻게 구하느냐? 막 이렇게 그리면 안 되고 정확하게 사십오 도, 사십오 도로 이렇게 가야 돼. 그러면은 우리 사십오 도로 가면 기울기가 몇이었죠?
기울기가 일이잖아. 그러면 y는 x 플러스 네모고, 아까 예서한테 선생님이 이 네모 구할 때 요점, 요점이 선생님이 아까 축이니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을 관통하겠지. 그러면 네모는 몇이야? 네모는 일이지. 어. 그러니까는 그래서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가 일이라고. 그럼 선생님이 살짝 잘못 그렸어. 왜 그러냐면은 얘가 여기를 지나야 돼, 선생님이. 자, 좀 정확하게 한번 그려볼게. 이거는 선생님이 뭐 컴퓨터가 아니니까 얘가 사십오 도로 가면은 어, 좀 그림이 좀 그런데, 아까 여기가 이분의 일이었잖아. 선생님이 아까 영 넣었을 때 이분의 일이었잖아. 사십오 도는 어디냐면 여기야, 여기, 여기. 알았어요? 여기. 이렇게 되는 거지. 사십오 도가. 이렇게. 좀 그림이 좀 그렇다야. 이렇게. 정확하게 그려야 돼. 여기가 일이야, 일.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요 점 있지, 요 점. 그치? 요 점이 최소값이 되는 거야, 이렇게. 좀 그림이 <laughs> 조금 그런 거야, 지금. 니네 한번 이렇게 갖고 그 연습장에도 한번 그려봐. 그럼 이게 사십오 도가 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왜 그러냐면 너 생각해봐. 여기가 중심이잖아. 중심이니까 여기가 이잖아, 간격이. 여기가 이니까 하나, 둘 이렇게 올라가는 거지. 사십오 도는. 그쵸? 그러니까 아까 전에 여기가 아니라 여기가 최소값. 그럼 여기에서 원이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못 그리냐. 이런 식으로 원이 생기겠죠, 이렇게. 이렇게. 그쵸? 그러면 선생님, 요 교점은 어떻게 구해요? 왜? 이 직선이 y는 x 플러스 일이잖아. 얘랑 얘랑 연립방정식. 자, 선생님 다시 한번 살짝 그려볼게. 자, 좀 너무 안 보이니까. 자, 좀 여기서 마이너스 일, 일하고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잖아. 사십오 도가 이렇게 올라가잖아. 그리고 직선이 뭐 여기서 점근선에서 이쪽에서 이렇게 내려오면, 이런 식으로 내려오면은 요 점 있지, 요 점. 요 점에서 원을 이렇게 그려. 아이고야. 이렇게. 원래는 정확하게, 아이고, 이씨. 이렇게 되는 거죠, 원래. 그리고 얘가 뭐 이런 식으로 생기겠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원래는 정확하게. 그러면 요 점은 나왔잖아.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이 나왔고, 조심해야 됩니다. 여기 일 아닙니다. 요 점은 어떻게 구하느냐? 아까 이 방정식. y는 여기다 쓸게. 어, 이게 아까 뭐였냐? 어이구야, 뭐야. X 플러스 이분의, 여기다 쓸게요. x 플러스 이분의 마이너스 x 플러스 일과 이거와 아까 이거 요놈, 요놈의 연방.
이렇게. 요 점이 여기지. 맞죠? 만나는 점이니까.
네.
그럼 정리해주면 얘랑 얘랑 곱하면 돼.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자, 곱하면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이고 넘기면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몇이냐? 플러스 일이지. 그쵸? 그러면 근의 공식. 답은 이렇게 풀라고 나왔어. 자, 짝수 근의 공식 한번 불러보자. 일분의 몇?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풀마 루트
삼,
삼. 됐죠? 그러면 요 점은 선생님 여기서 기준으로 해서 얘랑 얘가 두 개 다 나왔단 말이야. 얘랑 얘랑 두 개 다 나왔으니까 뭐 요걸로 해도 되고 요걸로 해도 돼. 그럼 이 큰 점으로 한다면 이 P점은 여기다 쓸게. P는 큰 거 마이너스 이 플러스 루트 삼 컴마 이걸 어디다 넣어주면 쉽냐면 여, 여기다 넣어줄 바에는 여기다 넣어주는 게 더 빠르죠. 그치? 그럼 여기에다가 일 더하면 몇?
마이너스 일,
그렇지. 마이너스 일 플러스 몇?
루트 삼,
오케이, 루트 삼. 이렇게 된다고, P점이. 그럼 여기서 올라가면 이게 이 점이 선생님 아까 전에 크게 그렸을 때 얘가 마이너스 이 플러스 루트 삼 컴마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이라고. 이렇게. 그러면 이제 반지름, 요게 반지름이잖아. 반지름 구하는 공식, 두 점 사이 거리 갑시다. 자, R은 여기다 쓸게요. R은 루트, 자, 요거에서 요거 빼면 루트 삼 제곱은 삼 플러스 이 친구에서 이 친구 빼면
루트 삼, 삼, 일도 삼 나오,
그렇지, 루트 삼이니까 제곱이니까 삼이지. 그럼 반지름은 몇?
루트 육,
루트 육이고 원 넓이는 몇 파이?
육 파이.
육 파이가 답이겠네. 이렇게. 요, 요거는 뭐, 뭐야, 그, <laughs> 발전 문제. 어. 근데 선생님이 아까 전에 신영이가 얘기한 게 이게 편하냐? 아까 산술기하 평균이 편하냐?
아까 산술기하가
산술기하 평균이 더 편하죠. 점 사이 거리 한번 구해보자. 이거를 반지름으로 잡아도 되잖아, 그죠? 그러면 두 점 사이 거리가 반지름이라는 거잖아, 지금.
네,
그러면은 자, 루트 씌워주고 또 두 점 사이 거리가 루트 씌워주고 a 플러스 이거 이해하죠?
네,
이렇게 써야지, 산술기하 평균 쓸 거면.
아, 네,
이해 갑니까? 어, 그래. 자, 요, 요 안에 거만 봐봐. 이 루트 몇이야?
삼,
구 아닐까? 구.
구,
자, 이 곱하기 이거 이거잖아. 그럼 이거 이걸 곱하면 이렇게 없어지잖아.
아.
그렇지, 굳이. 어.
그럼 루트 육.
그렇지, 루트 육. 오, 반지름이 루트 육이야.
그럼 육이네요.
어, 몇 파이?
육 파이.
육 파이 이렇게.
아.
산술기하 까먹었어요. 몰라요.
어.
이걸로 풀어야 돼.
넌 이걸로 풀어야 되지. 근데 산술기하 평균 선생님이 딱 삼십 초만 얘기할게. 자, 아까 신영이가 뭐라 그랬냐면은 이, 이 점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이고 이 점은 임의적으로 내가 A라고 가정하면 여기다 A 넣어봐. 그럼 몇이야? A 플러스 이, A 플러스 이분의 삼 빼기 일이지. 그쵸? 그러니까 이 P점이 여기다 써볼게. P라는 점이 A, 저거 A 플러스 이 삼, 아이고야, 삼 빼기 일이지. P가. 이 P가. 그쵸? 그리고 이 점이 몇이야? 마이너스 이 일이지. A라는 점이 마이너스 이 일인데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그럼 반지름은 이거잖아. 이거랑 이거 두 점 사이 거리잖아. 그럼 반지름 봐봐. 반지름은 루트, 자, 두 점 사이 거리. 얘랑 얘 빼. A 플러스 이 제곱. 그리고 여기서 이거 빼봐. 여기서 이거 빼면 빼기 일 사라지죠. A 플러스 이분의 삼의 제곱이지. 그쵸? 근데 이거 저 예서야, 산술기하면 똑같으면 두 개 더하고 이 루트 에이비였잖아. 산술기하, 산술기하 평균이. 써줄까? A 플러스 B는 이 루트 에이비였잖아. 우리 산술기하 평균이 요거였잖아. <laughs> 그러면은 얘랑 얘랑 여기다 곱해봐. 그럼 이게 두 개 곱해봐. 그러면 자 보세요. 따랑 사라지고 삼의 제곱이죠. 속에서 구만 남지. 그러면은 맞죠? 그러면은 여기 봐, 루트 육 똑같이 나오잖아 이렇게.